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한 주 잘 지냈나요? 이제 본격적인 5월이고 봄인데 주님께서 주시는 따뜻함이 우리 모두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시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6장 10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려서부터의 좋은 습관이 어른이 되어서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뜻입니다. 특별히 신앙인에게 이 속담은 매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려서부터의 좋은 신앙의 기억과 또한 몸에 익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좋은 습관이 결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기 때문이지요. 오늘 말씀에 등장한 다니엘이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니엘은 어려서부터 신앙의 습관을 아주 잘 익히고 있었는데 그는 비록 어린 나이이고 또 포로 생활을 한 와중이었지만 늘 평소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기억하시고 사랑하셨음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다니엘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습관은 어떠합니까? 특별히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습관은 어떠합니까? 오늘 다니엘의 습관과 같이 신앙인으로서 그에 합당한 습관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늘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기도함으로, 말씀으로 나아가기를 힘쓰며 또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상에서 빛과 같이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옛날 다니엘을 사랑하시고 주목하셨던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를 기억하실 것이고 특별히 그분의 높으신 계획 안에서 여러분들을 준비시키실 것이고 반드시 사용하실 것입니다. 이 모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좋은 신앙의 습관을 가진 사랑하는 대성의 청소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새로운 한 주간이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 되길 바라고 특별히 돌아오는 금요일은 어버이날입니다. 우리 부모님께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고백하는 시간 가지길 바랄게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